말 안 된다.
아, 저 용기.
오, 드디어. 이게 이제 또 이 맵이 글라즈가 또 매우 좋죠.
아, 좋다고?
그때 설명드렸을 텐데 그 비행기 창문, 네, 맞아요.
밖에서 창문으로 그 괴롭힌다는 그거구나.
그래서 나오면 그냥 죽는다. 밖에 나오면.
Friendly drone deployed. Op 4 is reinforcing its location.
근데 그거는 글라즈가 잘할 때 얘기고. 글라즈가 <laughs> 뉴비라며?
<laughs> 하지만 지금의 폼이라면 비질 있다.
아래쪽이네. 왜 위에도 사람들이 둘이나 있는데?
10 seconds before insertion.
맨 위요?
그 창문 있는 쪽에.
5 seconds before insertion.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글라즈는 이제 뭘 하면 되네. 근데 여기는 이게 지하라 가지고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창문 쪽에 왜 둘이나 있냐?
나왔다 이거.
뭐 하는 애들이야? 무서워. 어?
원매?
아니, 그렇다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무서워.
저기 외부의 적 있잖아요.
어, 어,
저 멀리서 지금 나온 거거든요. 저기 올라가시면은 올라가셔도 돼요.
어, 어.
올라가면 네, 저기 왼쪽.
왼쪽에 있다고?
왼쪽. 네, 저기. 저기요, 저. 한 대만 더. 딱.
으아!
아.
오,
<laughs>
어떻게 하지? 저거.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쟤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계속 나온다. 죽여버리죠, 쟤들. 죽여.
아! 어.
아, 까비.
아니, 저렇게 나와 있더라고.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녀석도 안 되겠네.
내 머리, 진짜 나 위층에 있었다니까, 애들이?
무서워졌어. 어떡해?
잘해봐야죠. 근데 이제는 그 걔들이 그 창문 너머로 넘어서 보일 거기 때문에 꽁kill 가능.
Friendly drone deployed. Op 4 is reinforcing its location.
그 꽁kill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 어딨어?
응. 아, 어.
저기 날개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
음.
날개 위로 올라가서 쏘면은 된다.
여기?
응?
우와!
Insertion in 10 seconds. Insertion in 5 seconds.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여기 ping에 날개 올라가면은 아마 좀 보일 거예요.
날개를 올라갈 수가 있어?
네, 날개 위에 올라가실 거예요.
어떻게 올라가지?
Nice. 도와드리러 가야겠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으, 소리가 안 들리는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여기 있었네.
Down to one friendly.
그쪽 복도 가면 아마 있을란가? 오, 있다.
Last stop standing.
Nice. 오! Last one 아마 그거였어요. 사이트였거든요. 쭉 가봅시다. 어? 오는 사운드 같기도 하고. A 쪽에 있나 보다. 이거 그냥 오른쪽에 보면은 거기 있거든요. 네, 통로.
쏴도 돼, 이거?
거기 그거 그 주먹으로 부숴야 돼요. V 눌러가지고 앉은 다음에 V 한 번, 두 번.
15 seconds remaining.
아, 어, 어.
그리고
10 seconds left.
여기 있을란가?
어, 어, 왜?
아이고.
Op 4 eliminated all
<laughs>
예?
friendlies.
캅칸. 아, 빵.
아, 옆에 있었구나.
<laughs> 그래도 good good.
몰랐다. 날개를 올라가는 방법을 모르겠어, 더. 그냥 뒤에서부터 뚫었어.
그러면 맞다. 여기면은
Be ready to eliminate hostiles.
여기 날개가 여기 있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여기.
응, 응.
이렇게 하면은 날개로 이렇게 판이 있잖아요, 여기.
응, 응, 응. 아, 그러네.
그래서 이렇게 네, 올라갈 수 있어요. 저쪽에 있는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여기 나중에 맞습니다.
요거는, 오, 드론인데?
참고로 글라즈 나오면은 밖에 있으면 죽으니까 네, 그거 조심하시고
아, 그래. 그럼 우리 어디 있어야 돼?
10 seconds to insertion.
그 창문만 주의하면은 어디든지 있어도 괜찮아요.
5 seconds and counting.
근데 여기도 괜찮고 뭐 여기 있어도 글라즈 안 맞고 여기 안에 있어도 글라즈 안 맞고.
Bomb located by Op 4.
응, 그쪽에 있을까 싶었는데.
그래서 뭐
어? 죽은 거야?
아이고 칼리 네, 죽었어. 저기 뚫리나 이것도?
어, 아이고. 이 다리에 맞았다. 속어.
오, 밖에 있다.
어, 거기서 맞아요. 거기서 맞아요. 저쪽으로 들어가세요. 그쵸, 그쵸. 어, 다행이다. 왜 안 들어가져요? 혹시? 들어가지나?
뭐가 들어가죠?
아, 들어가셨네. Good, good, good.
어, 고독에 맞았는데?
네, 여기 맞았어요. Nice good.
아, 저쪽 뚫릴 것 같은데. 나 그 뒤쪽도 봐야 돼?
네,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그쪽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 어디였지?
근데
아, 저기였구나. 아, 던지는 동안. 와, 저격총인가? 한 대 맞고 죽은 것 같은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하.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네, 저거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참패.
참새. 그래도 무려 3kill이나?
음, 만족. 저게 너무 무서웠어.
아니, 진짜 잘하시는데?
우선 첫 그 외칠 때 충격을 잊을 수 없어.
<laughs> 오.
황당하네, 진짜.
어, 매치 시작됨. 아!
아하. <laughs> 맵 꼬라지가 이게 참. 다행이네. 수비 먼저네. 아, heal 줘야겠다.
Shotgun 말고 다른 게 나아?
저는 보통 그거 들긴 해요. Shotgun은 좀 숙련도가 있어야 돼서 아직.
오케이, 다른 거 들었어. 왜 shotgun이 꽂혀있는 거지?
지금 일단은 안 맞으니까 그냥 아무데나 쏘셔야 돼요. 아군 안 맞으니까.
Be ready to eliminate hostiles.
안 맞겠지? 안 맞네. 총 한번 쏴봐도 돼요. Good.
되게 통통통통 하는 총이네. 뭘 해줄 필요는 없어?
지금 저 드론이랑 친구 됐어요 지금. 놔보실래요? <laughs> 귀엽네 드론들.
아!
10 seconds left.
어디가!
이거 드론 잡을 때 no zoom도 되게 좋거든요.
Down to 5 seconds.
No zoom으로 이렇게 그냥 쏘면 돼요. 네, 그런 느낌.
쏜 건가?
Good.
Bomb located by Op 4.
근데 여기 왜 뚫은 거지?
여기가 이제 로테홀이라고 불리는 건데 지금 여기가 그 A 사이트고 B 사이트니까 지나갈 수 있게 여기 하나로만 지나가면 좀 불리하거든요, 수비팀 입장에서.
아하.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자, 원래였으면 여기도 이제 다 강화해야 되는데 여긴 뭐
아, 데몬씨의 표적이 됐던데?
어? 이거 그 상대 위치 보일 거거든요, 데이모스 지금. 뭐 보이죠 지금 map.
안 보여.
걔가
어, 위에 있어.
아, 위에 있어요.
응, 응. 우리 위에 있어.
가만히 있으면 죽거든요. 저쪽 입구에 왔다. 오른쪽, 예, 거기 왔거든요. 그 문에. 능력 한번 켜보죠. 안 보이는 데서, 예. 멀어서 안 보인다. 네, 그쪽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쪽에 오거든요. 큰일 났구만.
떴다.
오, 아군이 한 명 잡았네.
저쪽에도 뭐가 있나 본데?
이럴 때 이제 쏙 들어가서 바로 심장박동 켜버리기. 위에도 한번 봐보고 그냥 예, 전반적으로 한번 다 봐도 괜찮아요. 이러면 이제 근처에는 적이 없다는 거고 멀리는 조심해야 돼요.
지금 뚫린 데가 여긴 여기고, 어, 어디지?
저거 이제 예, 저거거든요.
위에 있다.
저기 지금 있는 거예요. 저거 예, 뛰세요 그냥. 위치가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게. 네, 거기서 안 맞겠다.
여기는 안 되는 거지.
예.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오, good. 어, 거긴 조심하셔야 돼요.
저쪽 뚫려 있으니까.
맞습니다. 오, 잘하시는데?
1 Op 4 remaining.
Last one 이제 데이모스겠죠 아마도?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치, 그치. 아, 이거 여기가 뚫려 있어서 불안한데.
2층에서 지금 오, 잘하시는데?
어떡하지? 여기 위에 있을 것 같은데, 계속.
근데 보통 약간 저는 배제하긴 하거든요. 2층에서 쏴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2층 보는 것보다 1층 보는 게 나아요. 저는 보통 그렇게 해요.
아까 저기?
네. 어차피 내려와야 돼서. 네. 얘가 앞에 있네 지금.
15 seconds left. 10 seconds to
저기 있는 거야?
지금 빨간 핑에 네, 있는 거예요.
go.
어어어.
가보자.
Op 4 eliminated.
까비.
Mission successful.
다다다다다다.
아, 우리 친구가 되게 잘했구나. 난 그냥 쫄아서 저기 쪼그려 있었는데.
펄스 괜찮죠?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 펄서가 괜찮은 건지, 데모스가 괜찮은 건지 모르겠
<laughs> 아니면은 지금 C4 있잖아요.
어,
아까 이게 C4가 시즈에서 제일 강력한 거거든요. 이거는 대충 어디다 붙여놓으면 다 죽어요. 진짜.
C4?
저거를 그 G 누르면 C4 나갈 거거든요. 지금 장착돼 있는데
응, 응,
그 G를 눌러가지고 던지면은 F를 눌러서 폭파였나?
Be ready to engage Op 4.
아니다. G 누르고 던져서 G 누르고 폭파거든요.
응, 응,
근데 이게 진짜 개세서 여기 아까 뚫리는 벽 있잖아요. 아, 여기 2층이라서 없는데 그냥 이런 데 붙이고 벙 터트리면 다 죽어요 진짜.
응, 응.
저기 있으면. 한번 던져보실래요 그냥? 이거 어차피 안 터지거든요. G 누르고 G 누르면 안 돼요.
응.
네. G 눌러서 한번 날라가 보세요. G 맞나?
어떻게 하라고?
G 눌러서 한번 C4 던져보세요.
G 눌러서. G를 눌러서, 누르기만 해? 딸깍만?
10 seconds remaining.
네, 딸깍. 이거 G 누르면 안 돼요. 절대 G 누르면 안 돼요.
Down to 5 seconds.
G 누르면 터지고 다가가서 F 누르면은 수거예요.
Op 4 has located a bomb.
Good.
오케이, 오케이.
네. 요게 이런 벽에 다 점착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같은 상황에서는 데이모스 이제 벽 위에 있다?
아하.
그럼 바로 C4 폭파해서 죽일 수 있어요.
어디 있나?
Heartbeat sensor activated.
그렇죠. 그런 거 좋습니다. 그래서 뭐 움직이면서 쏴도 돼서 요쯤에 이렇게 가서 적극적으로 해도 되고. 어?
오,
아이고, 밑에서 쐈네, 밑에서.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런 데 안 뚫리면은 이런 데 보면 되거든요.
어, 어.
그래서 보통은 문을 보되 벽이 뚫리면 벽도 봐야 된다. 이런 느낌.
위치가 맞나, 여기가?
Heartbeat sensor deployed.
여기 앞에 있다. 이 문, 그 벽 뚫리는 벽 쪽으로? 온다, 온다. 벽 뚫렸어?
여긴 안 맞추. 그 데이모스가 밑에서 추적하고 있어. 하지만 철판 밑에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있나 보다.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어떻게 잡았어요?
있었어.
오! 좋아요. Good good good.
Scanning.
앞에 있구나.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밑에 있어요 지금. 데이모스가 저 찍었거든요. 와, 잘하시는데요?
밑에 있다고?
<laughs> 뭐야.
어, 밑에? 모르겠는데? 아, 안 보여.
네, last 밑에 안 보여요?
Down to 15 seconds.
요쯤에 있을 텐데. 이제 막 달려올 거예요 여기서. 제가 뽕 드릴게요.
Time expires in 10 seconds.
이제 올 거예요. 거기 보시면 돼요.
어, 어.
5 seconds left.
안 오나?
안 오나?
아, 이 녀석 봐라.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와,
쫄?
진짜. <laughs> 오, 2kill.
와!
그쵸, 그 kill하는 그 맛으로 하는 거예요 시즌 진짜.
아니, 근데, 그니까 이게 약간, 아직도 순간, 혹시 아군을 쐈나?
진짜 어떻게.
헷갈리는 거야.
아니야, 아니.
잘하는데?
아, 아직 덜 익숙해.
글라즈 한번 가실까요?
오케이, 오케이.
몰래 시즈 연습하셨죠 이거? 했네.
아, 그 영상은 가끔 봤어.
그만.
내가 하지 못했고 쫄아가지고.
아 맞다, 이거 그 7번 눌러가지고 7번 눌러보세요.
Friendly drone deployed. Op 4 is reinforcing its location.
7번.
장비창.
장비창?
네, 7번 누르고 장비창 있을 텐데.
응, 응.
장비창 누르고 그 수류탄을 연막탄으로.
연막탄? 오케이.
얘가 뭐가 제일 사기냐? 연막탄을 뿌리면은 적은 리스님 안 보이잖아요?
아, 나는 보이니까.
네, 리스님은 <laughs> 열화상이라 가지고 적이 엄청 잘 보여요 그냥.
우와! 어, 어.
그래서
오히려 좋아.
그냥 적 나오면 그냥 바로 죽는 거예요 그냥 진짜. 바로 죽어버려.
10 seconds.
어디래?
그리고 그 총 데미지가 70 몇이거든요.
Insertion in 5 seconds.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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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저희 캐... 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갑시다.
이게, 이 맵이 싫은 이유 중 하나가 공격팀이 되는 순간 어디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음.
여기 지금 사이트가 1층이니까 1층 바로 갑시다. 제가 droning 해드릴 테니까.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여기 있네. 어? 잠깐만.
있다고?
네, 요 방 안에 있었거든요. C4 붙여놨네? 이 녀석 봐라. C4는 부쉈고. 왔다 왔다. 여기서 보고 있거든요. 1번 핑 쪽에서. 혹시 보면 나올 수도 있어요. 갔다. 제가 먼저 들어가 볼게요. 그럼.
어, 위로는 안 갔겠지? 오, 오, 있다, 있다. 어디서 쏘는 거지? 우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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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긴 한 명 죽였고 이제 여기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오, 여기 뭐야? 아, 뭐가 있었구나.
Bomb defusion initiated.
어?
Protect the defuser.
<laughs> 아니, 어떻게 설치했지 우리 팀?
오, 쓰러졌다.
갑시다. 도와주러. 일로 와보실래요? 아니다. 거기 있나?
여기,
거기 있어요?
어, 여기 있어.
여기 일단 한 명 부상이고 last 한 명 잡아보십시오.
4 last stop standing.
잡은 건가?
오? 끝났다.
하나 몰라, 나 어디 있는지.
하나 제 앞에 있어요.
있다, 있다.
Op 4 neutralized.
드릴걸.
Mission successful.
<laughs>
아, 누워있었구나, 저 친구.
네. 부상인데 이제
우리 친구가 앞에서 이제 쏘고 있었거든. 근데 같이 맞으면서 쏴서 우리 앞 친구도 누웠는데 그 앞에 하나가 더 있었어.
오. <laughs>
근데 약간 들어가기 좀 애매해서 무서워서 <laughs> 들어가줬었던 게 더 좋았을 수도 있지만 내 기준에서 무서워가지고.
3 kill.
<laughs>
당신 재능 있어.
응, 오케이.
당신 계속해. <laughs> 당신 재능 있다. 아, 근데 잠깐 단판은 좋다. 아, 잘하시는데요?
그 나 잠깐 이거 하나 물어봐도 돼?
아, 네.
어, 매칭 잠깐 멈추면?